5분이면 끝! 유치원 생활기록부 기재요령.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치원 생활기록부 기재요령 작성편 1부입니다. 장슬아 선생님, 오늘 주제를 소개해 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 첫 번째, 이렇게 달라졌어요 에서는 2020년 개정 후 달라진 점을, 그리고 이렇게 기재해요 에서는 인적사항, 학적사항, 출결 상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은 선생님, 2020 유치원 생활기록부 기재요령, 크게 달라진 것은 무엇인가요?
네, 바로 생활기록부 양식이 달라졌습니다. 2014 기재요령과 비교해서 함께 달라진 양식을 볼까요? 양식 앞면 중 가장 위쪽에 기재하는 부분이지요. 연령 표기에서 만이라는 글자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사진 크기는 3.5, 4.5cm로 조금 살짝 커졌습니다.
인적사항에서는 특기사항 기재란이 삭제되었어요. 학적사항에는 날짜와 내용칸이 따로 분리되었네요.
그리고 앞면에 있던 신체 발달 상황이 뒷면으로 이동했습니다. 뒷면을 함께 보실까요? 건강검진 항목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유아 발달 상황은 연령별로 한 칸씩 구성이 되었으며 이전 생활기록부처럼 5개 영역으로 각각 입력하는 것이 아닌 유치원 교육과정에 제시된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 영역 등의 관찰 결과를 바탕으로 유아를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문장으로 입력합니다.
네, 김지은 선생님, 그렇다면 생활기록부는 언제 작성해야 할까요?
네, 항목별로 작성 시기가 다릅니다. 먼저 인적사항, 학적사항, 신체 발달 상황은 입학 후 한 달 이내에 작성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항들은 2학기 말까지 작성하여 학년이 종료됨과 동시에 업무 포탈의 전자기록 생산 시스템에 등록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항목별 기재 요령을 조금 더 꼼꼼히 살펴볼까요? 1번 항목은 인적사항입니다. 유아의 성명은 한글로 공백을 두지 않고 입력해주세요.
외국인 유아의 경우에는 여권 또는 외국인 등록증에 표기된 성명을 동일하게 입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아의 성별, 생년월일도 주민등록등본과 일치해야 합니다. 생년월일은 보기처럼 입력하고 연, 월, 일 사이에 공백을 두지 않습니다. 혹시 변경된 주소가 있다면 누가 기록하고 졸업 당시의 주소를 최종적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필요시엔 줄 추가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학적사항입니다. 학적사항과 관련된 용어 구분에 따른 기재 요령이 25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세 가지 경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 유치원에서 입학, 수료, 졸업을 한 경우입니다. 비교적 간단하지요? 두 번째로 유치원을 편입학한 경우입니다. 편입학은 유치원에서 학적을 중단한 유아가 다른 유치원에 입학하거나 중단 이전 유치원의 재학 당시 연령보다 차상급 연령으로 다시 입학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전학입니다. 전학이란 전출과 전입을 포함하며 쉽게 말해서 다른 유치원으로 학적을 옮기는 경우입니다. 이때 앞에서 말한 편입학과 다른 점은 학적 중단 기간 없이 다른 유치원으로 옮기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특기사항 란에는 학적 변동 사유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러한 학적은 유치원과 유치원에서만 해당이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출결 상황을 알아볼까요? 출결 상황에는 수업일수, 출석일수, 결석일수, 특기사항 이 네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수업일수와 관련한 신설 법령을 체크해 볼까요? 출석으로 인정된 원격 수업 일수는 출석 일수에 산입하면 됩니다. 교외 체험학습은 유치원 규칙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수업으로 인정할 수 있고요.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가 심각 경계인 단계에서는 가정학습도 교외 체험학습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그 외 출석 인정사항은 30쪽과 31쪽을 참고해 주세요. 결석일수 중에서 일주일 이상의 장기 결석은 특기사항의 그 사유를 간략하게 입력합니다. 예를 들면 팔 골절 등을 기재합니다. 이때 일주일이란 주말, 공휴일을 제외하고 연속한 7일 이상의 결석을 의미한답니다.
여기서 잠깐! 만약 9월 개원한 신설 유치원이라면 9월 개원한 일자를 기준으로 수업 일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 A 유치원에 다니다가 9월 개원한 B 유치원으로 전학한 경우 수업 일수는 전학한 B 유치원으로, 출석 일수는 A 유치원 출석 일수와 B 유치원 출석 일수를 모두 합산합니다. 이런 경우 수업 일수보다 출석 일수가 더 많아질 수 있겠네요.
네, 오늘은 유치원 생활기록부 작성편 중 1부의 시간이었습니다. 작성편 2부에서는 무엇을 알아볼까요?
네, 신체 발달 상황, 건강검진, 유아 발달 상황 세 가지 기재 요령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모든 유치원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